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12월 1일 수요일 장마감 후에 최초 그 구독자분 중에 요청했던 제이시스메디칼에 대해서 한번 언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그때 영상으로 말씀드리면서 한 6,000원, 7,000원대 또는 6,000원대는 5,000원, 6,000원, 5,000원 정도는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다만 분할 매수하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제이시스메디칼에 대한 시장 관심이 많이 빠르게 받았습니다. 일단은 사실은 제가 뉴스를 한번 보니까 가장 나온 뉴스 중에 골드만삭스가 목표가를 200% 높였다라고 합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 골드만삭스가 탑픽 종목에 제이시스 메디칼을 구조적 성장주로 뽑으면서 현재가보다 약 높은 200% 높은 그러면 한 12,000원 정도 되겠죠. 네. 지금 보게 되면은 그 글로벌 주식으로 선정을 했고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이시스 메디칼이 선정이 되면서 많이 올랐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 클래시스에 대한 한번 조금 그거를 비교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 뭐 한 가지 이슈는 그 어떤 대주주였던 분들이 주식을 다 매도하고 대리점을 나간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시장의 신뢰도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떤 피부 미용 관련된 업체 중에 가장 대표적인 회사가 클래시스인데, 사실 오늘 클래시스가 상승은 하긴 했지만, 바닥에서 올라와서 상승은 했지만 사실은 이게 어떤 제이시스 메디칼의 덕분인 건지 아니면은 어떤 뭐 장중 흐름 때문인 건지까지는 아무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클래시스가 과거에 그 피부 미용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던 때가 요 가격대입니다. 15,000원에서 16,000원 정도. 사실은 요 가격까지 오게 되면은 클래시스는 어떤 본인들의 회사 가치에 비해서 저평가 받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런 관점에서 사실은 한 15,000원에서 16,000원 정도 가격대가 오면 사실은 클래시스와 뭐 제이시스메디칼 같이 피부 의료기기로 테마를 형성해서 상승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이시스메디칼 뭐 단기적으로는 뭐 지금 보게 되면 어제 30일에 급등하고 나서 일정 부분 되돌려 왔는데요. 가장 좋은 모습이 이 윗꼬리, 긴 윗꼬리를 어느 정도 메워주는 모습이 가장 좋은 모습인데 오늘 그 윗꼬리 메꿔줬습니다. 사실은 뭐 이렇게 되면은 단기 과열로 보일 수도 있으신데 일단 RSI는 59밖에 안 되고 stochastic slow도 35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래량 관점으로는 상당히 지금 아직까지도 뭐 크게 높은 수준은 아니고요. 주봉 관점으로도 사실은 제가 가장 그나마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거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더 뚫고 갈 수는 없는데 아직까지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가려면은 8,700원이니까 9,000원이 넘어야 되죠. 9,000원이 넘으면은 신고가 돌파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이 당장 오늘 이번 주 안에 신고가 돌파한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오늘 이틀밖에 되지 않았지만 금주에 이 볼린저 밴드 중단인 7,300원만 넘어줘서 마감을 한다면 사실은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수급적인 측면은 충분히 갖췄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은 안타깝지만 개인이 매도하면은 사실 가격이 오르거든요. 물론 이게 차익 실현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증시는 여전히 개인이 매도하면 오르고 개인이 매수하면 떨어집니다. 이거는 그냥 소위 장난 반 농담 반으로 들으셔도 되긴 하지만 어쨌든 한 달 동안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연기금이 54만 주를 매수한 상태고요. 다만 어제 오늘 이틀 연속으로 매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연기금이 일부 차익 실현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이시스 메디칼을 어떤 수익이 나신 분들은 만약에 가격이 이제 어제 오늘 급등은 했지만 만약에 상한가나 20% 이상의 상승 아니면 당일 종가가 고가인 상태에서 장을 마감했는데 연기금이 지금 50만 주 샀잖아요. 근데 10만 주나 20만 주 이상 던졌다라고 하시면 일부 차익 실현을 하셔서 그 다음 주가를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떤 특정 주체들이 대량으로 매도하면 그 다음날 특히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연기금이 여전히 어떤 주요 투자 주체이기 때문에 연기금이 대량 매도하고 나서 상승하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 20만 주를 매도했는데 외국인이 100만 주, 200만 주를 매수했다. 사실 그러면은 조금 다른 얘기지만 그게 아니고 주가가 상승했는데 외인의 매수나 기관의 매수보다는 어떤 개인의 매수로 만약에 주가가 급등했다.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시간의 단일가로 절반 이상은 매도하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상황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이시스메디칼 그 어떤 보유하신 분은 장기 투자로 가져가신다고 하셔서 당장 매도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지만 어떤 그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사실은 대부분 수익이 조금 나셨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어쨌든 제가 볼 때 단기적으로 제이시스 메디칼은 상승 추세, 지금 현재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상승 추세를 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 또 뉴스를 보게 되면은 특정한 임원들 중에서 3,000주를 산 부분, 요거는 이제 한번 봐야겠지만 사실 주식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 종목은 공매도가 거의 없습니다. 코스닥 150에도 들어가 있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잔고도 얼마 안 되고요. 그래서 공매도로 인해서 떨어진다기보다는 그냥 단순히 개인 매매 동향으로 그렇게 반영이 될 종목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제가 볼 때 지금 상황에서는 신규 진입은 조금 무리라고 생각은 합니다. 일단 일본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다 상단까지 다 뚫어놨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지금 국내나 국내외 시장이 이렇게 안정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 또 신규 진입은 조금 위험하다. 만약에 들어가고 싶으시면은 원래 이 종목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들어갈 거면 100만 원만 들어가셔라. 10%, 5% 정도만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제 30일에 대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사실 최근 거래량 중에 가장 큰 거래량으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다는 부분은 사실은 요 가격대, 요 가격대, 요 가격대에서 보유하고 있던 분들 혹은 9,000원대 보유하고 있던 세력들이 일부 차익 실현 혹은 손절, 로스 컷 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거를 그대로 메꿔왔던 부분, 이게 상당히 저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여집니다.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등락이 심할 수도 있고 거래량도 미친듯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관심을 받게 되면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일단은 만약에 이번 주에 어떤 단기 트레이딩을 하신다고 하시면 7,500원 정도 넘어가면은 한번, 그러니까 1차 VI, 2차 VI 정도까지 이제 만약에 이 종목이 1차 VI를 가게 되면 2차 VI를 가는지 못 가는지를 보시고, 만약에 2차 VI까지 달성하면은 그쪽 부분에서 일정 부분 차익 실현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올바른 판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정말로 탄력을 받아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게 되면은 저는 무조건 최소 30% 이상은 익절하셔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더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주봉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는 거는 사실은 상승 추세로 될 수 있는데, 이렇게 길게 뚫어버리는 거는 그 다음 주에도 갈 수는 있지만 떨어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이게 사실은 거의 최강의 종목인데요. 결국에는 가긴 가지만 결국에는 주봉 볼린저 밴드 상단을 끌고 끊임없이 가기는 어렵습니다. 결국에 이때 48만 원에 사셨던 분들 한 20% 가까이 떨어졌는데, 사실 에코프로비엠을 사면서 그 정도의 기대 손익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없거든요. 결국에 또 11월 12일 그 주에 상단 뚫었지만 또 내려옵니다. 왜냐면 이때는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가 아니라서 그 힘을 받아서 다시 반등했지만, 지금 현재는 사실은 더 이상 애널리스트들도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하지 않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볼린저 밴드의 주봉 기준 상단은 상당히 어떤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잘 가르쳐주는 그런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